자, 이거 봅니다. 지금 나머지에 대한 내용을 하는데 너희가 지금 봐봐. 어, 만약에 사십팔이라는 거를 십오로 나눴단 말이야. 그럼 십오로 나누는 거잖아. 그지? 십오로 나누면 몇 번 들어가니?
세 번.
세 번. 그리고 삼, 오, 십오.
점.
점이 나머지 할 때는 점 쓰지 않아.
진짜요? 그럼 점점점.
삼, 오, 십오. 삼, 일은 삼, 사, 십오. 딱 자연수까지만 하는 거야. 나머지 구할 때는. 자, 그럼 빼면 얼마야? 삼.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사십팔은 어, 십오로 나눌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야. 알았어? 됐니? 얘가 십오로 나눌 때 몫이고 나머지야. 그런데 어떤 A라는 수를 십오로 나눴는데 십오로 나눴는데 몫이 뭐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뭐 칠이 됐대. 알겠니? 근데 나머지를 이런 경우에는 마이너스 쓰지 않아. 알겠어? 그럼 어떻게 해줘? 얘를 마이너스 십오 안 되니까 십오로 맞춰주는 거야. 알았니? 십오로 맞춰주려면 여기다 얼마를 더해야 돼? 팔을 이렇게 빼줘. 그리고 그럼 문제가 훼손이 됐잖아. 니네 맘대로 팔을 뺐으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 어, 더해주면 되지. 그럼 똑같지? 자, 그 대신에 얘가 어떻게 변하느냐면 십오 곱하기 Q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팔이니까 얘가 십오의 형태를 일부러 만들어준 거거든. 그럼 십오로 묶어주면 Q 빼기 일 더하기 팔 이렇게 된다. 이게 몫이 되는 거야. 알겠지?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 나머지 이렇게 플러스 상태로 만들어주라고. 됐지? 자, 요게 기본이야. 자, 그 다음 자, 십육의 십이 제곱을 십육의 십이 제곱을 곱하려고 생각하는 순간에 걔는 벌써 안 돼! 내가 이 십 배운 걸 어떻게 쓸 것인가? 십육을 십오 어쩌고 그랬으니까 니네가 십육의 십이 제곱을 십육이 십오 플러스 일이라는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 알겠니? 십이 제곱? 십이 제곱 배우지도 않았어. 근데 배우지 않았어도 이 정도로 너희가 이제 공부를 했으면 유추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추리, 추리. 알았니? 어떻게? 십오 더하기 일의 십이 제곱을 너희들이, 근데 이 많은 걸 하면 헷갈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십오 더하기 일의 제곱만 한번 해보자. 십오 더하기 일의 제곱만. 십오 더하기 일의 제곱이라는 건 이걸 얘기하지. 그럼 얘가 전개가 어떻게 돼?
십오 제곱. 그지? 그 다음 이렇게 하지. 십오. 또 이렇게 하지. 십오. 이렇게 하지. 알았니? 그럼 얘를 십오로 나눴다고 그러면 십오로 다 묶어져, 안 묶어져? 얘는 안 묶어지지. 얘가 나머지라고. 알았어? 얘가 나머지야. 그러니까 이 승 이렇고 십이 거듭제곱도 동일하게 들어간다고, 패턴이. 그러니까 얘를 십이 거듭제곱을 해도 다 십오 어쩌고 저쩌고가 나오고 나머지가 뭐가 나온다고?
일.
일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십육의 십이 제곱을 십오로 나눌 때 나머지는 일이라고. 알았나? 알 원이 일이 되는 거야. 됐지? 거기까지 정리. 이해돼, 범수?
네.
자, 거기까지 정리를 하고, 자, 거기까지 정리가 됐으면 그 다음 거를 정리하면 십칠의 십삼 제곱을 십팔로 나눈대. 얘는 조금 크네, 더. 자, 십칠의 십삼 제곱을 어, 십팔로 나눌 때니까 십팔이 들어있게끔 만들어주는데 그럼 이렇게 되겠지. 되니? 똑같지? 역시 얘도 십삼 제곱도 마찬가지로 전개를 시키면 다 십팔에 어쩌고 저쩌고가 나온다고. 다 십팔이 들어간다고. 알았니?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여기가 홀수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일이 나와. 알았니? 얘만 십팔 곱하기가 없는 거야. 근데 이거 나머지로 안 쓴다 그랬지? 그지? 나머지를 하려면 어, 십팔로 나눌 테니까 십칠을 더해주고 십칠을 이렇게 빼기 십칠 해주고 더하기 십칠 해주면 얘가 어, 뭐야? 십팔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몽땅 다 십팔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거기다가 마이너스 일까지 해서 얘가 다 몫이야. 얘가 다 여기까지 낑겨 넣은 거야. 이거 남아. 알았니? 그래서 얘가 나머지라고. 알았니? 이해돼? 어? 얘가 나머지라고. 됐지? 자, 정리. 그래서 답을 구하면 돼.